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 들어보셨죠? 카지노 가면 초짜가 딴다 이런 말도 많습니다. 왜 그러냐면요. 처음 하는 사람들은 머리를 안 써요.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고 돈 따면 그냥 일어납니다. 그래서 오히려 살아남는 거죠. 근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. 한번 따보고 나면 생각이 달라져요. 아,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? 그 순간부터 머리를 쓰기 시작하고 그게 바로 카지노라는 늪에 발을 담그는 순간입니다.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면 어떻게 되죠? 더 깊어집니다. 도박도 똑같아요. 그래서 도박 안 해본 분들은 절대 장난으로라도 시작하지 마세요. 한 번 빠지면 돌이키기 정말 어렵습니다. 본전 찾으려다 다 잃는 경우 너무 많이 봤어요. 도박으로 돈 벌었다는 얘기는 많이 들리죠. 근데 저는 아직까지 진짜로 도박 끊고 성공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. 이쪽 일을 하면서 게임 잘해서 한동안 졸업하는 사람들은 봤어요. 근데 결국 다 돌아옵니다. 마이너스, 플러스 왔다 갔다 하다가 시간 지나면 결과는 똑같아요. 다 잃습니다. 그럼 호구 안 되는 방법 없을까요? 있습니다. 근데 10명 중에 2명만 지켜요. 잘하는 사람들은 잃을 금액을 미리 정해둡니다. 예를 들어 20장, 그 돈 잃으면 바로 끝. 있어도 그만, 없어도 그만이라는 마음입니다. 이런 사람들은 멘탈이 강해요. 잃을 때는 20장, 딸 때는 200만 원을 노립니다. 승부 볼 구간에서는 확실히 가고 잃으면 미련 없이 나옵니다. 반대로 하수들은 게임이 아슬아슬하게 안 풀리면 열받아서 계속 돈을 가져옵니다. 그때부터 돈이 숫자로 보이기 시작해요. 그리고 게임 끝나면 현실이 옵니다. 아, 다 잃었구나. 도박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돈 많아도 없어도 합니다. 근데 도박에서 이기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. 이겼을 때 빨리 손 씻고 나오는 것. 도박은 오락으로만 즐기시고 오래 앉아있는 사람보다 짧게 치고 빠지는 사람이 이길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. 항상 소액으로 조금씩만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